자, 그럼 다음 얘기 좀 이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특활비 얘기 좀 할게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에는 제가 이런 표현까지 씁니다. 다 깎아먹었던 특활비를 본인은 이제 좀 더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작년 12월이었나 11월이었나요? 그때 특활비를 다 깎아놓고 이제 했던 얘기들 제가 영상 준비됐죠, 감독님? 그때 당시에 영상 한번 보고 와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는 특활비를 삭감한 것인데 이것 때문에 살림을 못하겠다고 하는 건 사실 좀 당황스러운 얘기죠.
네. 저 때 당시에는 아니 그러니까 그 불분명하게 용처를 불분명한 돈을 저희가 이제 예산을 뺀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살림을 못 한다는 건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는 본인이 정권 잡고 좀 달라졌어요.
그 민주당이 그때 당시에 특활비 삭감할 때 뭐라고 했었냐면 국가 재정의 정상화라고 얘기했어요.
네.
정상화.
정상화.
근데 지금 정상화된 거 왜 지금 비정상으로 자기네들이 만들고 있는 겁니까?
그러네요.
그러면 본인들이 작년 11월, 12월에는 국가 재정의 정상적인 운용을 위해서 특활비를 삭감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뭐죠?
네.
달라진 거 딱 하나 있습니다. 정권 교체예요. 저는 지난 11월, 12월에 있었던 대통령실과 감사원, 검찰에 대한 특활비 전액 삭감 있잖아요.
네.
이거는 한마디로 이 세 기관은 당시에 민주당과 제일 대립각을 세웠던 곳이거든요. 이 대립각 세웠던 세 곳 엿먹어봐라. 니네 한번 엿먹어봐라. 이거 외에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자기네들이 그 집권해 보니까 이 돈이 없으면 정상적으로 운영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럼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 심사는 뭐였느냐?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네.
니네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제대로 운영이 안 되니까 아 이렇게라도 국회가 갖고 있는 게 그 재정을 그러니까 예산을 하는 데 있어서 추가는 못 하는데 삭감은 할 수 있거든요. 예산 편성은 못 하는데 이 삭감은 할 수 있으니까 이 권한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국정을 제대로 못하게 하겠다. 이런 심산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공감합니다. 네.
근데 진짜 되니까 야 이게 필요한 거구나. 아 근데 사실 11월, 12월에 삭감할 때도 그게 필요하다는 건 알았지만 그래도 너네들 이렇게 쓰는 건 내가 못 하겠다라고 해갖고 이 훼방을 놓은 거죠, 국정에.
그치. 알았죠. 그쵸. 예, 예, 예.
자, 저는 민주당이라는 그 정당이 가장 극악한 게 추경 만병통치약이에요.
네.
추경 내 주머니야. 내 주머니.
네.
자, 추경이라는 걸 제가 읽어드릴게요. 추경은 언제 하는가? 전쟁, 대규모 재해, 그 다음에 경기 침체, 경제 협력 등 대내외의 중요한 여건 변화.
음.
그래서 이미 예산이 성립된 이후에 부득이한 사유로 변경하는 예산.
음.
이거예요. 역대 정부가 말이죠.
네.
추경을 이렇게 남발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예산 때 충분히 충분히 그래서 예산을 서로 협의를 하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요. 1년 거의 6개월을 예산을 협의해요. 진짜 한 3월 달부터 한 많게는 10월, 한 7월 때까지 예산을 쭉 협의를 해요. 그리고 결론을 내립니다.
어.
그래서 추경 참 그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1년 내내 사실은 예산 갖고 전 예산 제대로 썼나 고민하고 그 다음에 예산 갖고 진짜 불급하게 서로 싸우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무조건 전 정부의, 아까 내가 야당일 때 정부의 예산은 완전히 다 깎아버리고 그 다음에 추경을 남발하는 거야.
음. 음.
근데 전쟁이나 무슨 재해입니까? 그런데 자기 주머니, 자기가 써야 될 돈은 끼워 넣는다고요?
네. 그렇죠.
후한무치한 거죠.
그렇죠.
예?
예예예.
내로남불이죠.
내로남불. 그러니까 DNA에 박혀 있다니까요, 내로남불들은.
지금 제가 드리려던 말이 민주당이 갖고 있는 내로남불 DNA가 그대로 발현됐다.
네. 네. 아. 찌찌뽕. 네.
이렇게 <laughs> 얘기를 드린 건데 아까 얘기 드린 것 중에 잣대 있잖아요.
<laughs> 네.
잣대.
네.
오케이를 주는 잣대와 스트라이크라는 기준이 있잖아요.
네.
그 이중 잣대를 민주당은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음.
본인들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남들에게는 한없이 엄격한 거예요. 지금 특활비 관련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82억 삭감했을 때 용처가 불분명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럼 지금 92억 원을 새로 편성할 때 용처가 얼마나 분명하다 이렇게 증명해 보시라 이 말이죠.
네네. 네.
그렇죠.
예.
예예예.
참.
그때 당시에 막 다 생각나요. 뭐
앞으로 이런 일이 비일비재할 것 같아요.
그럼요. 이제 이건 예고편이지, 예고편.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예예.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랬는데 이거 부메랑 엄청 돌아올 거예요.
아, 이 부분에도 윤석열 씨가 엄청나게 격려했죠.
많을 거예요. 예.
그럼요. 사실 그때 당시에 12월 3일에 그 계엄과
윤석열 학생. 그럼.
음음.
관련한 몇 가지 설들이 있었을
네.
네.
때 전액 삭감, 그 대통령이 추진했었던 중요 정책 산업이 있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서 대왕고래 프로젝트라든가 대통령실에 대한 특활비 전액 삭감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됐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재명 대통령 취임한 지 한 달 됐잖아요.
음. 네네.
네.
우리 야당 대변인들이 지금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당 대변인 때보다는 훨씬 편해졌다. <laughs>
음. 음.
<laughs>
여당 분들은 오히려 민주당들은 굉장히 불편해해요, 지금. 예를 들어서 김민석과 관련해서 아니 김민석에 관한 의혹 정확히 한번 해명해 보시라라고 얘기하면 여당 대변인들이나 여당 패널들 그거 제대로 얘기 못합니다.
음.
예.
예, 실드 치기가 쉽지 않죠.
그럼요.
그러니깐요. 네.
도덕적으로.
맞습니다.